와, 민철아, 형도 전동 시트를 타다니. 안전벨트 차고 이제 도로를 달릴 수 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 시동 소리 좋아. 에어컨도 시원해. 소리도 안 나. 그리고 성능이 엄청나게 시원한 건 아니지만 어찌됐건 형이 통풍 시트가 있는 차를 타게 됐어. 테스트 운전 진행해보자. 어? 아씨. 야, 엔진 진동 있다. 아, 후진해서 엔진 진동 막 들어오네. 일단 그건 그거고 도로 나가보자, 민철아. 잠깐만, 나가기 전에 앞유리 좀 닦고 가자. 이거 어우, 안 닦여, 안 닦여. 오, 버벅 소리 나고 들리지? 유막이랑 이물질이랑 엄청나게 껴있네. 유리가 뿌해. 닦아줘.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민철아, 이거 띠리리리리 이렇게 하는 거 후진할 때 그게 뭔지 알아 너?
노래 제목이요?
아, 노래 제목이 아니라 옛날 차들은 후진할 때 그런 게 있었어. 띠리리리리리리 그런 음악 나오는 게 있었어. 미안하다, 형이 너무 옛날 사람이구나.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알고 계실 거야. 자, 일단 경고등 뜨는 건 없고, 지금 테스트 운전 하는 게 아까 민철아 형이 아까 초기화하는 거 봤지? 그 초기화 했기 때문에 주행 테스트를 좀 해야 된다고. 와, 이거 설레이는데? 일단은 하체 쪽으로 충격 먹은 거 없었어. 핸들이 전혀 쏠리지 않아. 아, 엔진 진동 진짜 마음에 든다. 엔진 마운트, 미션 마운트, 롤러도 브라켓 바꿔야 되겠는데? 저는 그렇게 민감하지가 않은데 이 울버린이 이 차에 대해서 엄청 민감합니다. 작은 진동 소리를 잘 들어요. 온몸이 센서야, 센서. 오, 시동이 꺼졌어. 오토 스탑 기능이 있어. 내가 오토 스탑 기능이 있는 차를 타다니. 이 차도 오토 스탑 되냐?
됩니다.
16년식인데 된다고? 형 거 20년식인데? 같은 기능이 있다고? 형 벨로미는 그런 기능이 없어서. 오토 스탑이 아니라 강제 스탑이지. 이거는 분기에 한 번 정도 가끔 신호대기 할 때 지가 저절로 시동 꺼줘. 다시 걸어야 돼, 시동을. 원인이 안 나와. 폐차는 중고차를 구매 후 또 수리 후 테스트 운전. 깜빡이도 잘 나오고요, 라이트도 잘 나오고요, 핸들 쏠림도 없습니다. 엔진 소리가 조금 뭐랄까 그 디젤 특유의 소음이 좀 나긴 하는데 이건 엔진오일로 교환하면 될 것 같아. 엔진오일 교환한 지 오래된 것 같아, 이 차. 오일 교환만 해도 무언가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들 것 같고. 와, 이거 그래도 형 운이 좋은 거야, 민철아. 지금 연료가 거의 80%는 있어. 차를 판매하신 고객님께서 연료가 주입된 상태로 나한테 판매를 하신 거지. 멀리 한번 돌아보자. 잠깐만, 너 좀 전에 소리 들었냐, 민철아? 이거 맨홀 뚜껑 밟고 넘어가면 운전석 앞쪽에서 뭐 딸까딱 소리가 난다? 딱 운전석 앞쪽 이쪽인데 이쪽? 형이 느낄 정도면 울버린은 무조건 느낀다고. 서당계 3년이면 풀어놓는다고. 10년을 자동차 정비인의 와이프로 살았기 때문에 의외로 민감해. 그리고 막 아는 척 한다니까? 뭐 로암 나간 거 아니야? 뭐 하면서 컷 편집할 때 민철아, 아는 척 한다는 단어는 빼줘라. 형 등짝 스매싱 나간다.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차량의 영상 업로드 전입니다. 보실 때쯤 되면은 영상이 다 업로드 됐고 이미 울버린에게 차가 가 있겠죠. 근데 못 갈 것 같다 아직. 동성 쪽은 무슨 소리지? 또? 방지턱을 넘어볼게. 그륵 그극 그극. 민철아, 너도 느껴져?
이거 하체 쪽 좀 손 보셔야겠는데요.
아, 미치겠다. 이거 하체 쪽은 사고 부위가 아니라고. 이거 멀쩡한 차 아니었어? 하체 쪽은 부품이 더 비싸. 아, 미쳐버리겠네 이거. 나 이거 올해 안에 줄 수 있는 거야 이거? 아, 뭐지? 출력 좀 보자.
출력 좋아. 뒤쪽은 아무 소음이 나지 않는데 지금 앞쪽 운전석 쪽이 좀 더 크고 동수석 쪽은 좀 작고. 갑자기 힘 빠진다. 방지턱 연속으로. 아씨, 소음 나. 이거 못 감춰. 이 소음 못 감춰. 아, 또 돈이야. 이건 그냥 일단 넘어가 볼까? 울버린이 혹시라도 SUV가 생겼다는 그 설레임에 이 소음을 못 들을 수도 있잖아. 아니면 음악을 조금 크게 틀어서 소음을 못 듣게 하는 거지. 이 당장 운전하는데 지장이 없다고. 여기다 또 돈을 쓰면 민철아, 형은 진짜 큰일 나. 이제 이 소음을 듣지 못하게끔 하는 그런 전략을 좀 써야 되겠다. 1.6과 다르게 이 2.0 디젤 스포티지는 그래도 많은 여유 출력이 있네요. 마음에 들어. 형 생각에 지금 동수석 쪽 쇼바 마운트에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 정비사의 느낌적인 느낌? 하체 소음은 하체 소음이고 오늘 우리가 할 일 있어. 형이 너를 차에 태우고 나온 이유가 있어, 민철아.
설마 제가 생각하는 그겁니까?
네가 생각하는 게 뭔데? 우리 영상에 댓글 봤냐? 네가 가상의 인물이라는 얘기가 있더라고. 민철이는 존재합니다. 민철아, 오늘 형이 너랑 같이 나온 이유는 테스트 운전 테스트 운전이지만 네가 좋아하는 걸 하려고 그래. 뒤에 트렁크에 실려 있어. 바로 오늘은 이 스포티지를 때 빼고 광내는 날, 민철이와 함께. 왜 눈 감고 기대하고 있어, 민철아. 세차는 즐겁게 해야지. 제가 세차는 기계 세차밖에 안 합니다. 근데 이 차량은 기계 세차하기는 좀 아까운 것 같아요. 저에게 최신형 차량이잖아요. 제가 영상에서 투덜투덜 거려도 정말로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아직 총 금액을 형이 아직 안 봐서 즐거운 건가? 전표를 보기 싫은데 부분값이 얼마 들어갔는지. 또 가슴이 답답해지고 한숨이 나오는구나. 이 차를 산 가격과 수리비용, 벨로미, 모닝, 또 구형 K5 그 차량들 다 합쳐서 팔면은 정말 EQ900 샀을 텐데. 근데 내가 아직 EQ를 탈 급이 아니라고. 자, 이왕 엎질러진 거 웃으면서 가자. 민철이 너 들리는 소문에는 세차왕이라는 소문이 있던데 형은 그 흔한 셀프 세차도 안 하잖아. 기계 세차만 하잖아. 주유소 기계 세차. 민철이 너한테 한 수 배우겠어. 왜 자는 척해 민철아. 대화를 좀 해. 우린 대화가 필요해. 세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날씨 오늘따라 왜 이렇게 더운 거야? 민철아, 이럴 때 세차하는 거 맞아? 형 세차하는 거 꼭 도와줘야 돼. 이 손세차라는 개념이 없어. 해본 적이 없어. 어떻게 할지도 몰라. 도와줄 거지?
제가 적극 도와드리겠습니다.
민철 PD가 세차광이에요. 정말 세차 그 용품이랑 그런 수레를 진짜 막 3단, 4단씩 끌고 다니고. 너 직업을 잘못 선택한 거야, 민철아. 네 거를 사용하기 전에 민철아, 형도 있어. 형도 아주 좋은 세차용품이 있어. 형이 보여줄게. 나튜버에서 좋은 세차용품이 많이 판매하고 있거든. 짜라짜라짠. 봐봐 민철아, 나튜버 거 내가 다 가져왔어. 나튜버가 누구 거야? 우리 거잖아. 드라잉 타월. 이건 뭐야? 뭐 어떨 때 쓰는 거야? 어떨 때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 이거 다 똑같은 타월 아니야?
용도가 다 다릅니다.
나튜브에서 판매하고 있고, 그리고 카인피플 제품인 물왁스, 고광택 왁스, 타이어 코팅제, 휠 클리너, 카 샴푸. 종류가 이렇게 많아? 니트릴 장갑도 있네? 와, 이거 진짜 따끈따끈한 거. 그마님이 판매하고 계신 건데, 무선 청소기, 터보 맥스 클린, 슈퍼 사이클론, 무선 청소기, 강력한 흡입력과 송풍 기능이 탑재되어 구석구석 숨은 미세먼지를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형은 이런 것도 있다. 너는 없지. 나는 있다. 민철아.
어차피 영상 끝나면 제 거 아닙니까?
다 물들었구나 우리 민철이도. 그마님이 아무 제품이나 판매하거나 그러신 분이 아니야. 검증에 검증에 검증을 통한 제품일 거야. 이 액세서리들 많이 들어있네. 와, 이거 뭐야? 이거 다 용도별로 쓰는 건가 보네. 되게 귀엽다 이거. 이 청소기 같아 앞에. 이것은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오, 야, 꼭 텀블러 같이 생겼어. 느낌이 너무 이쁜데? 오! 여기는 나튜브 상품으로 주가 돼서 또 제가 지금 부족한 부분은 우리 민철 PD의 제품을 사용해서 세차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형 진짜 민철아, 태어나서 처음으로 손세차 해보는 거야. 나 맨날 진짜 기계세차하거나 아니면 셀프 세차하고 물만 뿌리고, 형은 딱 3,000원이면 돼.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제품들은 영상 하단부에 보시면 나튜버의 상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보여드리는 세차용품은 엄청난 할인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닦고 조이고 기름치자 세차를 시작합니다. 근데 형 잘 모르겠어. 어디부터 해야 돼? 안에부터 해야 돼? 밖에부터 해야 돼?
뭐 편하신 대로 하셔도 되는데 대부분 엔진룸 열어놓고 실내 먼저 청소하면서 엔진룸 열을 좀 식힙니다.
엔진룸을 왜 열어?
엔진룸에 있는 그 열 때문에 보닛에 물이 빨리 증발해가지고 물 자국이 남을 수 있어서.
이 더운 날 엔진룸을 열어놓는다고 엔진열이 그렇게 막 뚝뚝 떨어지지 않을 텐데. 이들 놓고 실내에 들어간다고? 들어가자 안으로.
형님 일단 매트부터 탈거하시죠.
민철아, 우리 같이 세차하는 거 맞지?
네, 그럼요.
이거 빼서 어떻게 하라고?
매트 터셔야죠.
장난 아니다 진짜. 이 매트 안에가 어마어마해. 이거 다 뭐야 이거 그냥 매트 그냥 덮으면 이제 안 보이는 거 아니야?
그러면 세차가 아니죠. <laughs>
아, 야 이거 형 도저히 엄두가 안 나는데? 이거 뭐야 이게? 이거 어디다 쓰라고 이거를?
디테일링 붓입니다.
야 이거 너 같은 변태들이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막 간지럽히는 거. 가르쳐주세요. 어디다 쓰는지.
약품 바르셔서 실내 세정제 해가지고 이런 실내 트림 같은 거, 네, 이런 데다가 이제 문질러서 거품 낸 다음에 닦아내긴 하는데, 네, 막 문지르시면 거품이 날 겁니다.
이런데? 이렇게? 아, 이렇게?
빠집니다.
와, 이거 내 거 차 옵션 좋다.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닦는다고?
걔는 그냥 빼서 닦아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지. <laughs> 그렇지.
<laughs> 네, 여기는 깨끗해가지고요.
이 안에를. 아니, 왜 그냥 에어로 빡 빠는 게 더 낫지 않아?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하루 종일 세차하는 걸 좋아해서. <laughs>
일단은 그 약품 안 뿌려도 이게 좀 털어낸 용도 써도 되겠네?
그런 거는 기스 방지를 위해 여기 부드러운 붓이 따로 있습니다. 실내 세정제.
아, 내 거 기스 다 났네?
네.
아, 이렇게.
네, 얘는 부드러워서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해보자고. 시트도 이걸로 한 거야?
이런 구석진 저렇게 먼지 많이 낀 부위 같은 곳만 살짝살짝 해주시면. 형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막 때리면 안 돼? 뭐 나온다, 야.
이러고 에어 쏘는 게 더 빠르겠는데요.
야, 이거 이게 형 스타일 아닌데? 일단은 좀 부드러운 걸로 지금 네 말대로 이 곳곳을 한번 좀 털어보자고.
클러스터 안쪽이 제일 먼지가 많이 낍니다.
이 안에?
네.
그래, 먼지 많네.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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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싹싹싹싹싹싹. 먼지가 되어.
와우. 야, 이거 세차 중독되겠는데, 민철아? Before and after 확실하잖아. 46년 만에 <laughs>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네? 야, 얼마나 비벼야 돼, 이거? 여기 뭐 때가 나올 게 있어? 오, 뭐야 이거? 야, 이 때가 있었던 거야, 이게?
핸들도 여기 똑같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도?
네, 안쪽 바깥쪽 다 완벽하게.
오, 대박이야. 오, 계속 나와, 때가. 형 이러다가 민철아 세차에 달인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잘 생각해야 돼, 민철아. 형이 너무 완벽하잖아. 그러면 이제 울버린 차는 내가 세차 담당이 돼. 난리나. 진짜 큰일 나는 거야 지금. 야, 이거 컨텐츠 담아야 돼? 오.
거긴 그렇게 안 뿌려요, 잘.
아, 그래?
네.
야, 민지 가르쳐줘야지.
괜히 스위치 접점 불량 날까봐 무서워서.
괜찮아, 형이 고치면 되지. 와, 이거 목욕시키는 것 같아. 대박인데? 와, 대박. 아, 너무 귀여운데 이거? 가자. 민철아, 형 지쳤어. 아래만 했는데 죽을 것 같아. 너무 힘들어. 밖에 그냥 기계세차 돌리면 안 되냐?
안 됩니다.
그 다음 뭐 남았는데?
이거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것도 뭔데? 이거 뭐 벌레 잡는 거야? 모기 잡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뿌리라고?
압축하셔서 분무하시면 됩니다. 알칼리성 pre-wash입니다.
뭐? Pre-wash? 야, 너만 이런 거 아니지? 세차 좋아하시는 분은 다 이렇게 잘 하시는 거지?
저도 유튜브 보고 배웠습니다.
차 전체 다 뿌리라고? 와.
다 했어. 그 다음 뭐 해야 돼?
다음 기다려야 됩니다. 헹궈내시고 폼 한번 뿌려주세요.
저 상태 그냥 솔질 박박 한 다음에 물 뿌리면 끝나는 거 아니야?
스크래치 나요.
원래 세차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와, 일단 시킨 대로 하겠는데 물부터 뿌리라는 소리지?
네.
민철아, 물을 위에서부터 뿌려, 밑에서 뿌려.
위에서 아래로 뿌리시면 됩니다.
오! 야, 수업 장난 아닌데? 야, 민철아, 형 이거 처음 해봐. 지금 물 뿌리면 돼?
지금 뿌리시면 안 돼요. 좀 불려야 돼요. 네, 이제 뿌리시면 됩니다.
물 뿌리면 끝나는 거야?
손으로 문지르셔야죠. 카샴푸. 네.
민철이가 내가 세차할 줄 모른다고 지금 나 약 올리는 것 같은데 이거 맞아? 아, 민철아, 이게 지금 몇 시간째냐? 형한테 서는 게 있으면 얘기를 해.
이제 문질러야 돼요.
뭘 문질러?
차를 문질러야죠.
솔로? 저 솔로?
아니, 거품 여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로 오시면 됩니다.
민철아, 형이 진짜 마지막으로 한번 물어볼게. 너처럼 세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하는 거 맞지?
아, 맞습니다.
하긴 네가 일부러 뭐 이런 걸 다 준비하겠냐?
이 기회에 구독자님들 차 세차 한번 해주시는 거 어떤가요?
야, 구독자님들 나한테 차를 맡기시겠냐? 완전 새 리니도 아니고 나는 아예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소리 하지. 그런 거 네 마음대로 상상하는 거 아니야? 오, 거품. 민철아, 너 이것도 산 거야 지금? 이것도? 분명히 누군가의 너는 사주를 받은 거야. 이거야, 민철아, 이거? 오, 이거 그립감 죽이는데? 야, 장갑을 낀 의미가 없는데? <laughs>
헹궈 가시면서 닦으시면 됩니다. 그 안에 빨래판 같이 생긴 게 있어서 한 판 닦을 때마다 헹궈 주시면 돼요.
야, 이거를 진짜 손으로 다 해야 되는 거야? 세차 매니아분들 진짜 존경한다, 존경해. 도와준 다음에 너는 지금 왜 도와주질 않고 명령만 하고 있는 거야? 이거 미드 보면 민철아, 비키니 입은 초절정 미녀들이 싹 하면서 어? 그런 장면 있잖아. 세차를 직업을 가지신 분들 존경한다.
이거 향 좋네요. 약간 달달한 사과향 같은.
민철아, 카메라 형이 들고 있다니까 이거 좀 해주면 안 되냐?
연습하셔야 됩니다.
와, 이거 연습해야 돼? 나 세차를 또 하지 않을 건데?
구독자님들 차 세차 해주셔야 돼요.
아니라고. 그런 콘텐츠 없다고. 이상한 상상하지 마.
제가 계획하겠습니다.
아, 아니야. 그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큰일 나, 큰일 나. 이거 누구 잡으려고 지금 그런 거 실수하는 거야. 우리 사이 멀어지는 거야, 민철아. 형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죽을 것 같아, 민철아. 그 다음 뭐야? 다 된 거 아니야, 이제?
이제 헹구신 다음에 제가 드리는 약을 뿌리시면 차가 물을 튕겨낼 겁니다.
뭘 또 뿌리자고, 물을?
물 앞으로 2번 더 뿌려야 됩니다.
와.
도장에다가 빠르게 뿌린 다음에 2, 3분 내로 다 닦아내야 돼요. 꼼꼼히 뿌리셔야 돼요. 문틈 사이 잘 헹구셔야 됩니다.
물기만 닦으시면 됩니다.
팔 이상해. 이상해. 팔 이상해.
다 왔습니다. 진짜 마지막이에요.
어떤 거 써야 돼?
왼쪽 거 쓰시면 됩니다.
이거 재밌는데? 아, 마법 같아, 마법. 정말. 야, 이거 되게 부드럽다. 야,
아니요, 그렇게 많이 뿌리진 않아요, 보통.
많이 뿌리면 좋은 거 아니야?
<laughs> 과유불급입니다.
광이 나. 흰색이라 잘 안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오, 지나갈 때마다 반짝반짝 느껴지는데? 오, 뭐야, 젤이야? 이게서 발라주는 거야, 그냥 괜찮아?
네, 퍼뜨려 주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민철 PD와 세차 후에 샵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이 세차가 정말 어려운 거구나. 아, 민철아, 형은 진짜 1년에 명절에 한 번씩만 해야겠다. 1년에 딱 두 번만. 그래도 이 깨끗해진 모습을 보니까, 아, 뭐랄까, 그 만족감? 그 쾌감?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이 맛에 직접 세차를 하나? 그런 느낌? 너무 좋은 것 같아. 느낌이 너무 좋아. 오늘 제가 민철 PD와 함께 세차를 한 곳은 충남 천안시 서북구에 위치한 금광 셀프 세차장이라는 곳입니다. 이 영상이 언제쯤 업로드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영상에 자주 출연했던 제 동생 입장 레오가 그쪽에서 오픈 예정이에요. 그쪽으로 사업장을 옮기는 거죠. 민철아, 형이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셀프 세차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엄청 그 차를 아끼시는 분들 있잖아. 그 차를 꼼꼼하게 세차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셀프 세차장에서 세차하시면 알게 모르게 좀 눈치 같은 거 보이시나?
아무래도 많이 보긴 하죠.
그렇지. 그래서 제가 오늘 이곳에서 세차를 한 거예요. 충남 천안에 계신 분들 중에서 혹시라도 내 차를 이렇게 정말 오랫동안 깨끗하게 닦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은 방문해서 한번 해보세요. 입장 레오가 오랫동안 세차하신다고 눈치 주는 그런 스타일 아닙니다. 그랬다가 형한테 혼나지. 등치는 나보다 커도 내가 형이니까, 또 내가 고등학교 선배니까. 자, 이제 이게 깨끗해진 스포티지와 함께 샵으로 들어가서 도대체 이 차를 얼마에 구매를 했고 또 얼마의 부품값이 들어갔는지 따져보겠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이제 정말 다 끝났어요. 시원섭섭. 자, 샵으로 가시죠. 긴 여정이 다 끝났습니다. 총 금액을 뽑아왔어요. 민철아, 형이 암산이 되긴 하는데 가슴이 떨려가지고 형이 그 뭐랄까 계산을 못하겠어, 내가 스스로. 일단 저는 이 차가 중고차 시세가 1200만원 후반에서 1300만원 정도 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사고차를 구매할 당시 이전비까지 포함해서 795만 1000원 플러스 중고 시세보다만 싸면 되는데, 그리고 라디에이터 콘덴서 냉각팬 금액이 중고 부품은 아니고요, OEM 제품입니다. 26만 5천원. 이렇게 비쌌나? 여기까지만 해도 지금 821만 6천원이야. 그리고 중고 부품을 사용한 게 있지, 라이트 등등 54만원. 와, 875만 6천원.
제발 제발 제발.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하얀 종이들이 다 순정 부품을 사용한 겁니다. 이 부품값을 더하기 전에 일단 또 더할 게 있지. 도장 재료대랑 소모품, 그리고 냉각수, 그리고 에어컨 냉매 등등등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도 내가 돈 주고 산 거니까 대략적으로 60만원. 여기에 총 순정 부품값만
251만 9,400원.
1187만 5,400원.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멀쩡한 중고차를 살걸. 정말 그래야 100만원. 두 달 동안 시간 버리고 몸 버리고 스트레스 받고 그래야 100만원. 사고차 폐차한 차를 1187만 5,400원에 사다니. 어떡하지? 여러분 절대 저와 같은 이 바보 같은 짓은 하지 마세요. 저는 그래도 기술료라도 아꼈지만 멀쩡한 중고차를 구매하시거나 사고가 났던 차량이라도 사고 수리가 잘 된 차량들을 차라리 구매하세요. 이런 부분은 정비공장 대표인 저도 힘듭니다. 와, 다시는 이런 짓을 하면 안 되는데. 이게 우리 와이프가 한 말이 있어. 첫째를 낳고 다시는 둘째를 안 갖는다고, 그 고통과 아픔 때문에 둘째 안 간다고 했었는데 그 고통을 잊어버리고 둘째 생각을 하고 둘째를 낳더라고. 나도 이것도 똑같은 것 같아. 이 고통을 알고 이 힘든 걸 알면서도 시간 지나면 또 이 짓거리를 해. 내가 오늘 울버린에게 차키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기분 좋게 생각하자. 내가 고친 자동차로 우리 가족이 행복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동안 스포티지 시리즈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도 재미있는 또 다른 시리즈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리즈도 기대하셔도 좋아요. 울버린, 우리에게도 SUV가 생겼어. 선물이야. 그동안 상태 안 좋은 내 벨로미타리아, 상태 안 좋은 모닝타리아, 애들 둘 데리고 고생했어. 울버린한테 주는 내 선물이야. 내가 다 만든 차야.
오빠도 선물해준 건 너무 고마운데, 그런데 나는 오래된 자동차도 아무 상관없어. 남편이 정비사인데 뭐가 걱정이야. 좋은 차는 오빠가 타고 나는 모닝 타도 돼. 그리고 큰 돈 쓸 때는 와이프랑 상의하는 거야. 알았지? 고마운 건 고마운 거고 한 가지 부탁할 게 있어. 집에나 일찍 들어와 인간아. 한 대 맞기 전에.
울버린 같지가 않다. 싸늘하다. 아무래도 내가 영상을 찍고 있는 걸 들킨 것 같다.
차키는 화장대 위에 올려놔.